아버지의 산소에서. 김정호. 선산에 홀로 계신 아버지. 봄바람 스치는 소리에 잠 깰까 조심스럽게 다가가 본다. 가는 길 멀다고 서둘러 길 떠나고 앞산에 뒤엉킨 칡넝쿨은 어머니의 한숨만 녹아나온다. 청솔 찢어지는 울음소리에 이제 막 꽃대 올린 할미꽃은 굽은 허리 더욱 낮추며 하얀 머리털을 바람에 날리고 해마다 한두 번밖에 오지 못하는 아버지의 산소에서 지난 여름 장마에 한 모퉁이 잘려나간 흔적을 보니 내 가슴에 커다란 둑을 샀고 있다. 네, 안녕하세요. 임상현 소설가입니다. 오늘은 시의 나라 신인상으로 등단, 시집으로 바다를 넣고 잠들다, 추억이 비어있다 등의 시집을 내신 김정호 시인님의 아버지의 산소에서 라는 시낭송을 하며 오늘의 3분 생활 한자를 열어가고자 합니다. 사문입니다. 조문만 있을 뿐 효력이 없는 법령이나 규칙을 뜻합니다. 사문, 또 다른 사문입니다. 첫째 뜻은 점술에서 팔문 가운데의 흉한 문의 하나, 구궁의 이혁이 본자리가 됩니다. 또는 불교 용어입니다. 저승의 문, 곧 죽음을 의미합니다. 사문, 또 다른 사문입니다. 조정에 대하여 자기 가문의 낮춤말입니다. 사문, 불교 용어입니다. 머리를 깎고 불문에 들어 도를 닦는 사람, 곧 출가한 중을 의미합니다. 사문, 또 다른 사문입니다. 조사하여 신문함이라는 뜻입니다. 사문, 역사 용어입니다. 나라의 경사를 당하여 죄수를 석방할 적에 임금이 내리던 글을 뜻합니다.
사문결박. 지난날 권세가 있는 집안에서 백성을 잡아다가 사사로이 결박하던 일을 뜻합니다. 사문난적. 성리학에서 교리에 어긋나는 언동으로 유교를 어지럽히는 사람을 뜻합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대단히 수고하셨습니다. 내용이 좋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멋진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